오늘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진짜 오랜만에 돌아온 장인초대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는 바로 챔피언스 리그 장인초대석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전 시즌에 랭킹 9등 달성하셨다고 여러분도 이제 쿠림픽 보신 분들은 다 알고 있는 챔피언스 리그 쉽지 않거든요. 얼마나 걸릴지도 모르겠고, 하지만 진짜 진짜 기대되는 챔피언스 리그 장인초대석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오실 장인분 쿠림픽 4등에 빛나는 Destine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들려요, 들려요.
안녕하세요. 되게 오랜만에 뵙는 것 같은데 쿠림픽 한지 얼마나 지났죠?
6개월 정도 지났나요?
쿠림픽 본선 이제 4강까지 올라간 이제 기록의 Destine 선수분 모시고 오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혹시 간단하게 자기소개 가능하실까요?
1회 쿠림픽 4등에 유튜브도 이제 하고 있는 Destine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즌 챔피언스 리그 등수를 4등까지 올리고 오셨다고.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제가 기록을 지금 딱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Destine 선수 지금 기록인데, 자, 아레나 1 5등. 근데 닉네임이 아레나 2, 와 2등. 그리고 아레나 3위 7등. <laughs> 바로 top 랭킹에도 와 이렇게 4등. 아무튼 그러면 시작하기 전에 가볍게 Invitational 혹시 보셨나요?
봤죠. 봤는데 좀 아쉬웠죠, 사실.
아쉬웠어요?
아니, 솔직히 열심히 한 노력이 보였는데, 뭔가 좀 성과를 못 보여서 좀
예, 노력이 보였는데. 아, 그쵸. 아, 너무 게스트분들이 많이 오셔가지고.
너무 잘하시더라고요.
와, 근데 추억으로 들어와서 4등까지 한 이제 기적의 신화. 저도 이제 다음번에는 선수로 출전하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가르쳐 줬다고 해서 안 봐드립니다.
아, 그쵸, 그쵸. 정정당당하게.
장인 초대석 끝나고 쿠림픽에서 저희 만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 어디 한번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먼저 갈까요? 어디가 가장 괜찮을까요?
순서대로 가시죠.
아, 순서대로 아레나 1부터?
그쵸, 그쵸.
알겠습니다. 그러면 아레나 1 조합을 그냥 저는 조합 따라하기 하고 그냥 대충 쓱 달리거든요.
아, 황치고 아니에요. 황치고 아니고 이제 고민형 있습니다.
고민형이에요? 아니 지금 탑랭커의 조합은 지금 황치곡인데 고민형을 써요?
31등 거를 기준으로 보여줍니다. 1등부터 30등까지는 안 보여주거든요.
1등부터 30등까지 안 보여주는데 지금 고민형과 황치곡이 갈리고 있는 상황에서 이게 고민형이다?
네.
이거는 진짜 좀 시작부터 좀 꿀팁 모먼트가 나오지 않았나 싶은데 혹시 빌드가 있나요?
레몬이기 때문에 빌드가 있을 수밖에 없죠. <laughs> 오막 깨는 타이밍도 있고, 강지를 끄는 것도 있고, 고낙도 있거든요.
보호막 깨는 타이밍도 있고.
이달 고낙이 있어서 그런 점을 설명하면서
그러면 한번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시작!
고고.
자, 시작부터 끄나요?
아니요, 그냥 갑니다.
그냥 가요? 오케이. 자,
곰젤리를 이제 더 많이 생성하기 때문에.
곰젤리를 많이 바꾸기 위해 그냥 간다.
자, 여기서 박아주세요. 잠깐만요.
<laughs> 아, 늦었어.
아까 일단 뛰고 박아주면 돼요.
일단 뛰고 밖에. 시작부터 보호막을 끄는 빌드네요. 생각보다 빡빡하겠는데.
슬라이드 안으로 그냥 박으면 돼요.
여기서 그냥 충돌.
네, 그쵸.
편안. 생각보다 좀 신기하네요. 원래 보통 레몬이 부딪히고 시작.
슬라이드.
아, 이 정도는 하죠. 이 정도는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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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광질 좀 뒤통수로 먹어야 되거든요.
아, 광질을 뒤통수로. 요 정도, 요 정도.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빌드가 있는데 여기서 일단 여기는 그대로 가다가 광질이 한 번 더 있을 거예요. 여기서 좀 빠른 2단 뛴 다음에 광질을 끌고 다시 2단 뛰어주면 돼요.
빠른 2단으로 끌고 2단 한 번 더. 오케이.
네네, 그쵸.
빠른 2단으로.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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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사소해.
네, 여기는 빌드는 없어요.
여기는 편안하게.
네, 편안하게.
이러면 어떻게 되죠?
망했어요.
망했어요? <laughs> 그럼 다시 처음부터
네. 여기서 최대한 빨리 누르려고 하면 돼요.
여기서 바로 뛰나요?
이 광질들을 이 다섯 번째 광질까지 다 넘어간다 생각하고 그 마지막 광질을 최대한 끌어모은다고 생각하고
확실하게 이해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보여주시죠.
요렇게.
아, 근데 점프를 띄워주긴 띄워줘요. 여기서는 이제 멀쩡해 주시면 좋아요.
아, 여기서 멀점이요?
여기서 멀쩡. 네, 여기서 멀쩡.
지금 여기서
아까 전에 거기서는 이제 2단을 띄워주시면 되고.
아, 오케이. 슬라이드로 먹지 말고 좀 더 길게 갈 수 있게 점프로 더 끌어줘라.
네, 그쵸, 그쵸.
일단 넘어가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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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여기 광질 끌어주세요.
광질 살짝 끌기.
얼곤판은 좀 빨리 먹어주시는 게 좋고.
자,
그래서 잠깐만 멈춰주세요. 이제 팩광질 나오는데 팩광질을 최대한 빨리 먹고 다음을 좀 빨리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최대한 빨리빨리. 핵광질 최대한 빨리 먹고 보탐 빠르게.
이 정도면 됐어요. 네. 여기서 잠깐 멈춰주시고, 이건 좀 거리가 짧아가지고 두 개 위에 있잖아요.
요거.
맨 끝에 보이는, 네, 거기에서 1단으로 장애물을 받고 바로 뛰어주시면 돼요.
1단으로 바꿔 바락. 여기서 1단으로 바꾸고 바락 점프.
좋습니다.
이어달리기 바로 시작하면 되죠.
네, 일단 이달 비드도 알려드려야 돼요.
출발!
여기서 광질 나오는데 컨트롤 잘 해주셔야 돼요.
광질 컨트롤. 오케이. 젤리 먹는 컨트롤.
그쵸, 그쵸. 오, 이 정도면 잘하셨는데, 오, 잘하셨는데요?
또 짬밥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그냥 걸어가면 고낙인가요?
여기서 고낙, 고낙. 걸어가면서 고낙.
걸어가면서 고낙.
네. 여기서 이제 곰젤리 파지가 나오는데 그냥 가면서 고낙 해주시면 돼요.
네. 곰젤리 파티 먹고서 그냥 길 가던 대로 고낙 한 번 더.
바로 구출해 주셔야 돼요.
바로 구출. 곰젤리 파티의 지속시간 끊기지 않게 바락 점프.
네, 맞습니다.
아, 고민형 까비.
원래 저 고민형까지 먹죠. 네.
와, 근데 벌써 146대.
너무 잘하셨습니다.
와, 뭐야.
박수.
오늘 목표 뭔가요?
오늘 목표 인 10등.
아, 20대.
이 정도는 가능할 것 같아요.
아, 30?
10등 하셔야죠, 그래도. 근데 진짜 전체 10등은 가능해 보이긴 해요.
일단 알겠습니다. 오, 근데 첫 회부터 146등. 오, 좋은데요? 이거 느낌은 괜찮은데요?
그러니까 좋아요. 거리를 안 늘린 판인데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맞네. 이게 연습판이었거든요. 사실상 이게 레몬 광질 끌어먹기가 제대로 안 된 판이었는데 장인 초대석 끝나자마자 바로 그냥 프림픽 준비해야겠는데 이거 <laughs> 싹 돼.
그쵸. 그쵸, 그쵸.
어? 마이마이 나와. 고잭 나와. 정덱 나와.
아, 어렵다 챔스.
그러니까요.
<laughs>
거기에 운까지 있으면 좀 더 어렵긴 한데. 운 있는 아레나가 있긴 하거든요.
어딘가요 거기는?
아레나 2에 있긴 한데,
바로 다음 아레나.
공룡알이 운빨이 좀 있어가지고.
그러면 혹시 아레나 1은 난이도 몇 등인가요? 있는 것들 중에서.
저는 얘랑 2등을 좀 겨룰 만한 얘긴 했는데, 타겟이 제일 어렵고 두 개는 비슷한 것 같아요.
아직 어려운 건 시작도 안 했다.
그쵸, 그쵸. 여기는 쉬운 편이긴 해요.
비상. 수강 취소 어떻게 하죠 선생님? <laughs> 끌어먹기 제대로 안 된 것 같은데. 제발 파괴. 아이, 바락 연습해.
아, 연습 시간이 꽤 기네요, 지금.
사서에서. 아, 원래 그 연습을 많이 하는 편이라 제가. 고민형만 먹으면 퇴근할까요 저희?
어,
고민형 우승. 고민형만 먹으면 만사 오케이 될 것 같아요. 일단 가자 가자. 바락 빡세게 가자.
바락 잘 띄워주시면 됩니다.
와!
좋았어요. 오, 제일 멀리 갔어요.
100점?
장애물도 하나 더 부순 것 같아요.
이렇게 바락을 극한으로 뛰어야지 장애물도 하나 더 부서진다.
광재 먹고 컨트롤 잘 해주시면 돼요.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고낙 해주세요, 고낙.
고낙 오케이. 오, 젤리 진짜 잘 먹었다. 고낙 한번.
좋았습니다.
자, 한 번 더 고낙.
한 번 더 고낙.
이번에는 진짜 빠르게.
좋습니다. 컨트롤 잘 해주시고.
곰젤리 잘 먹었고.
좋습니다. 점수 높아요.
다 왔다 다 왔다.
공에 먼저 터졌어요.
오!
좋아요, 이러면.
바락 점프!
오!
13등! 뭐야! 와쁠 우승! 근데 곰젤리 진짜 아트로 먹긴 했거든요. 역시 젤컨은 다르다.
젤 폰이신 김어플.
이거 장파 하나만 하면 스승님 따위 아니야.
아, 두 개입니다.
<laughs> 아, 두 개예요. 아, 까비 까비. 근데 저는 여기서 사실 점수 올릴 게 레몬 장애물 파괴 하나밖에 없다고 보거든요.
그쵸, 그쵸. 그게 좀 아쉽긴 하네요.
레몬 장파 하나 하면 몇 점이죠?
49만 점? 8만 점?
와, 근데 어떻게 점수가 저렇게 나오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보탐 색동별도 이제 완벽하게 다 끌어먹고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까지 먹고 하면 저 마스터 점수 나오나 보네요. 그 운빨까지 해서 요렇게 일단은 아레나 1 13등 졸업!
졸업.
아니 스승님, 저 크림케이크 갈 수 있는 거예요?
충분하죠.
자, 그러면 아레나 1은 일단 여기서 마치고 아레나 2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